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랑 같이 인터넷 방송을 이제 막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떤 제품을 가지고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인터넷 방송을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내가 어떤 컨텐츠를 만들 것이냐예요. 어떤 컨텐츠를 만들 것이냐인데 지금 제가 하듯이 이렇게 말하는 컨텐츠, 그냥 이야기를 하고 어떤 장비를 소개를 한다, 어떤 내용을 소개를 한다, 이런 컨텐츠에 대해서는 사실상 카메라만 있으면 돼요. 카메라, 그리고 오디오, 말을 입력할 수 있는 오디오 부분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기존에 인터넷 방송하는 분들이 제일 많이 쓰는 게 이 로지텍 웹캠이에요. 로지텍 웹캠인데 저도 지금 여기서 찍고 있는 거를 로지텍 웹캠으로 일부러 찍고 있어요. 캠코더가 있는데도 저는 일부러 지금 로지텍 웹캠으로 찍고 있고요. 이 정도 화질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로지텍 웹캠을 준비를 했고요. 이 로지텍 웹캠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오디오 입력까지 다 가능을 해요. 오디오 입력까지 다 가능하니까 처음 시작하는 분들이 아무것도 모르겠고 나는 지금 당장 돈을 많이 들여서 준비를 하기가 너무 어려워 하시는 분들은 이 로지텍 웹캠만 하나 준비를 해서 그냥 방송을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내가 이제 한층 더 업그레이드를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뭐를 준비를 하느냐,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그래서 마이크를 준비를 하면 대부분이 이제 콘덴서 마이크를 제일 많이 써요. 왜냐하면은 오디오가 워낙 깨끗하게 잘 들어가기도 하지만 아주 작은 소리까지 픽업을 완벽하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콘덴서 마이크를 쓰고요. 이 콘덴서 마이크를 쓰기 위해서는 또 기본적으로 필요한 게 팬텀 파워예요. 팬텀 파워. 지금 보시면 여기 마이크가 있죠. 이런 콘덴서 마이크를 쓰려면 기본적으로 팬텀 파워라고 해서 이런 XLR 오디오 믹서나 팬텀 파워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 전원을 넣어줘야 돼요. 전원을 넣어서 마이크로 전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아주 저렴하다 하더라도 오디오 인터페이스 USB 믹서가 필요합니다. 믹서가 필요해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믹서랑 마이크가 세트로 같이 필요하다는 거, 믹서랑 마이크. 그리고 마이크만 사면은 안 되는 게 또 스탠드가 같이 있어야 되겠죠. 마이크를 어떻게 거치를 하느냐, 마이크를 거치하기 위한 스탠드가 같이 필요할 거고요. 그래서 그냥 내가 이야기를 하는 방송, 아니면 노래를 하는 방송, 악기를 연주하는 방송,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은 웹캠, 그리고 마이크, 오디오 믹서, 그리고 당연히 컴퓨터는 있다는 전제하에요. 컴퓨터만 있으면 인터넷 방송을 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조금 더 한 걸음 더 나가면 뭐가 있느냐, 이제 조명이 필요한 거예요. 조명. 이거는 지금 휴대용 조명 아주 작은 걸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데, 기본적으로 내가 어느 정도 공간 안에서 이렇게 방송을 할 거다 그러면은 조금 큰 판넬 조명들이 있어요. 조금 큰 판넬 조명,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면, 자, 요런 겁니다. 요런 거. 요런 판넬 조명들이 있어요. 요런 조명들을 이용을 해서 적어도 두 개, 적어도 두 개, 두 개 정도는 마련을 해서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한쪽만 조명을 비춰주면 이쪽만 하얗고 이쪽은 검게 나올 거예요. 특히 예쁜 거, 예쁘게 보이셔야 되거나 이런 분들은 조명을 좀 많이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쪽에서 오는 조명, 이쪽에서 오는 조명 이렇게 해서 조명을 구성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보시면 조명 같은 경우 또 중요한 이유가 뭐가 있냐면 이렇게 위에서만 이렇게 때려주다 보면 여기 턱 밑으로 또 그림자가 져요. 턱 밑으로 그림자가 지기 때문에 아까 보여드린 이런 조그만한 조명 같은 거 하나 준비를 해서 아래쪽에서 이렇게 아래쪽에서 해주면 얼굴이 좀 더 그림자가 다 죽어서 좀 더 예쁘게 표현을 해줄 수가 있어요. 밝기 조절을 잘 해서요. 네, 하시면 그런 식으로 준비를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가장 기본적으로 그냥 이야기를 하는 컨텐츠나 운동을 하는 컨텐츠, 한 화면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컨텐츠라면 웹캠, 마이크, 믹서, 조명 이 정도만 준비를 하시면 가장 기본적으로 준비를 다 해서 인터넷 방송을 할 수 있는 거고요. 혹시라도 이제 합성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게임 방송을 하거나 아니면 강의 컨텐츠, 그래서 뒤에 PPT를 띄우거나 이런 걸 하시는 분들은 장비를 좀 더 많이 준비를 하셔야 돼요. 캡처보드라는 것도 있어야 되고요. 캡처보드, 그리고 크로마키, 그러니까 배경 합성을 하기 위해서는 크로마키라고 해서 배경지, 파란색 배경지가 있어야 돼요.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만 보여줄 수 있는 배경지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조명을 필수적으로 아주 잘 해줘야 돼요. 이제 크로마를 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조명이 완벽하지 않으면 이 주변에 지글지글하게 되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조명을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조명을 최대한 3개, 4개는 준비를 해서 하셔야 된다는 게 있고요. 게임 방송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원컴 방송과 투컴 방송이 있어요. 그것도 이제 방식이 다르겠지만 적어도 이제 투컴 방송, 그러니까 인터넷 방송을 해야 되는 PC랑 게임을 해야 되는 PC가 다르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중간에 캡처보드가 필수입니다. 캡처보드. 이쪽에 컴퓨터 게임 하는 화면을 인터넷 방송하는 화면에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캡처보드가 필수고요. 당연히 강의 컨텐츠를 하시는 분들도 전자칠판 혹은 PPT 화면을 입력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분들은 이제 투컴으로 혹시라도 판서 같은 걸 해야 되는 경우 필수적으로 캡처보드와 판서를 할 수 있는 그 노트북 혹은 전자칠판 같은 게 있어야 될 거고요. 그거에 따른 캡처보드가 당연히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원컴으로 그냥 해서 컴퓨터 하나로 해서 듀얼 모니터를 이용을 해가지고 하나는 그냥 인터넷 방송하는 창, 하나는 PPT를 띄워서 하는 방법도 있어요. 이런 경우는 판서 같은 거는 조금 힘들겠죠. 조금 힘들겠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내가 PPT를 한 장 한 장 넘기면서 방송을 할 수 있는 상황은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가장 간단하게 인터넷 방송하는 방법을 알아봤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각각 세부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 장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게임 방송을 할 건데 정확하게 뭐뭐뭐를 준비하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하고 이런 개별적인 제품 구성 방법에 대해서는 따로 컨텐츠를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최대한 빠르게 신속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